뭐지?
죄송합니다. 잘못 걸었어요. 훌쩍. 꾸벅 총총.
아니 크크크크. 훌쩍, 꾸벅, 총총 재밌네요. 크크.
아, 연블리방 사람인데 잘못 검. 글쩍글쩍.
크크크크크.
좋은 하루 보내세요.
아.
빼빼로도 많이 드시고요.
연블리님 매니저분.
예.
아, 빼빼로 못 받았는데. 훌쩍, 크크크크크.
어?
오.
왜 안 받아요?
못. 허허.
오다 주었다. 빠빠 총총.
뭐지?
어?
서로 먹고 사는 거죠.
뭐지? 어? 에?
지금 저의 머릿속 소리입니다.
뭔 소리지? 뭐였지? 어?
어지러워요, 님.
뭐였지?
크크크크크. 아니, 근데 저거 진짜예요?
남자끼리 주는 건데 뭘 진짠데요.
어? 에? 어?
아니, 크크크크크.
이응?
와, 이걸?
뭔가 바로 직방이어서 놀라셨나요? 그냥 뭔가 모르는 사람한테 일빼빼로 주고 싶었다.
흠흠. 그럼 감사히 받겠습니다. 가 아니고 맞나? 이거 맞나? 어? 오니?
예, 저는 이만총.
흔들흔들 잘 자요. 크크크크크. 아, 혹시 방금 대화 내용 영상 자료로 써도 될까요?
잉.
해.
유튜브에 쓰려고요.
냉.
예.
못 참지. 감사합니다.
맞나? 그거 맞. 어?
죄송합니다. 잘못 걸었어요. 훌쩍.